저는 지금 아동학대 사건 조사 참여를 위해서 서울경찰청에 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저는 지금 아동학대 사건 조사 참여를 위해서 서울경찰청에 와 있습니다. 종로에 있는 서울경찰청 건물 앞인데, 많은 분들이 아동학대로 신고나 고소당한 경우에 아동학대 사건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관해서 궁금해하시기에 진행 절차에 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2021년부터 영유아 및 어린이를 피해자로 하는 아동학대 사건은 일괄적으로 경찰청에서 수사를 합니다. 통상적인 형사사건이 경찰서에서 1차 수사를 담당하는 데 비해서 아동학대 사건은 중대사건으로 취급하여 경찰청에서 1차 수사를 담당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일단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등에서 아동학대 신고가 들어가게 되면은 경찰은 어린이집과 유치원에 있는 CCTV를 확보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건이 경찰청에 정식으로 입건되게 되는 것이죠. 경찰청에 입건된 사건은 경찰의 CCTV 영상 조사를 통하여 구체적인 범죄 혐의가 특정되게 됩니다. 경찰은 구체적인 범죄 혐의를 특정한 이후에 아동학대를 한 당사자로 지목된 사람을 피의자로 하여 소환조사를 하게 됩니다. 당사자인 보육교사나 유치원 선생님 외에도 원장님들은 참고인으로 조사를 받는 것이 출발이지만, 참고인으로 조사를 받다가 양벌 규정에 의해서 피의자로 신분이 전환될 수도 있습니다. 행정적인 절차는 원장님, 어린이집, 유치원을 대상으로 내려지게 되나 오늘은 형사 절차에 대해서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찰에서 피의자에 대해서 조사한 결과 아동학대 혐의가 없다라고 판단된다 하더라도 경찰은 사건을 검찰로 넘길 수밖에 없습니다. 아동학대 사건은 입건되면 원칙적으로 모두 검찰로 넘어가기 때문입니다. 다른 형사사건이 경찰에서 불송치 결정으로 종결할 수 있는 점과의 차이점입니다. 검사는 인계받은 아동학대 사건에 대해서 추가적인 조사를 한 후 여러가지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사건이 매우 심각하다라고 판단되면 정식으로 형사재판에 넘기는 공소제기, 정식 기소 절차를 밟아서 형사재판이 정식으로 이루어지도록 할 수 있고, 유죄 판결을 내릴 만큼 심각하기는 하지만 정식으로 재판을 열 정도가 아니라 생각되면 이른바 약식재판이 열리도록 약식기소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 검사가 판단을 하여 이것은 재판에 넘어갈 필요는 있으나 형사처벌을 내릴 정도가 아니라고 판단된다라면 아동보호사건 송치를 할 수도 있습니다. 아동보호사건 송치 이후에는 재판이 벌어지는 것은 똑같지만 재판을 담당하게 된 법원이 형사법원이 아닌 보호법원이라는 점에 차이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검사는 이 사건이 경찰로부터 넘어왔지만 아동학대 혐의를 입고 있는 피의자에게 아무런 죄가 없다 싶으면 무혐의 처분을 내리고 종결을 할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 기소유예 처분, 죄는 인정되지만 재판에는 넘기지 않는다는 기소유예 처분을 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실제 아동학대 사건은 보호재판이 예비되어 있는 결과 기소유예 처분은 잘 내려지지 않는 편입니다. 검사로부터 사건을 인계받은 법원은 형사법원의 경우 정식 재판을 거쳐서 징역 실형, 집행유예, 벌금형 등을 내릴 수 있고, 약식 재판으로 넘어간 경우에 약식 사건을 담당하는 법원은 약식 재판에서 벌금형을 선고할 수도 있고 정식 재판이 벌어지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 보호사건으로 넘어간 경우 보호재판은 보호처분을 내릴 수도 있고 정식 형사사건으로 다시 넘길 수도 있으며, 경우에 따라서는 불처분 결정을 내려서 무죄에 유사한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간단하게 아동학대 사건의 형사 절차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아동학대 사건이 행정적으로 진행되는 경우 행정처분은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동학대 사건을 특별히 전문적으로 다루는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